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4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4장, 요한계시록 4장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뒤에 내가 보니 하늘의 문이 하나 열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에 내가 들은 그 음성, 곧 나팔 소리와 같이 나에게 들린 그 음성이 이리로 올라오너라. 이 뒤에 일어나야 할 일들을 너에게 보여주겠다 하고 말하였습니다. 나는 곧 성령에 사로잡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늘에 보좌가 하나 놓여 있고 그 보좌에 한 분이 앉아 계셨습니다. 거기에 앉아 계신 분은 모습이 벽옥이나 홍옥과 같았습니다. 그 보좌의 둘레에는 비취옥과 같이 보이는 무지개가 있었습니다. 또 그 보좌 둘레에는 보좌 24개가 있었는데 그 보좌에는 장로 24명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는 금 면류관을 쓰고 앉아 있었습니다. 그 보좌로부터 번개가 치고 음성과 천둥이 울려 나오고 그 보좌 앞에는 7개의 횃불이 타고 있었습니다. 그 7 횃불은 하나님의 7 영이십니다. 보좌 앞은 마치 유리바다와 같았으며 수정을 깔아놓은 듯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보좌 가운데와 그 둘레에는 앞뒤에 눈이 가득 달린 네 생물이 있었습니다. 첫째 생물은 사자와 같이 생기고, 둘째 생물은 송아지와 같이 생기고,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과 같이 생기고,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와 같이 생겼습니다. 이 네 생물은 각각 날개가 6개씩 달려 있었는데 날개 둘레와 그 안쪽에는 눈이 가득 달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밤낮 쉬지 않고 거룩하십니다, 거룩하십니다, 거룩하십니다. 전능하신 분 주 하나님, 전에도 계셨으며 지금도 계시며 또 장차 오실 분이십니다 하고 외치고 있었습니다. 영원 무궁하도록 살아계셔서 그 보좌에 앉아 계신 분께 그 생물들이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드리고 있을 때에 24 장로는 그 보좌에 앉아 계신 분 앞에 엎드려서 영원 무궁하도록 살아계신 분께 경배드리고 자기들의 면류관을 벗어서 보좌 앞에 내놓으면서 우리의 주님이신 하나님, 주님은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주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셨으며 만물은 주님의 뜻을 따라 생겨났고 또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하고 외쳤습니다. 아멘.
요한계시록 4장은 내일 우리가 묵상하게 될 5장과 함께 하늘 성전의 환상을 보여주시는 내용입니다. 오늘 읽은 4장은 그 가운데 주로 창조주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있고, 5장 말씀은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가 되신 예수님께 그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1세기 후반의 교회는 계속 거듭 말씀드리지만 황제의 숭배가 본격화되기 시작하면서 직접적인 박해와 고난에 직면했습니다. 예수님을 직접 대면했던 모든 사도들은 요한을 빼고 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이 땅에 남은 성도들은 순교를 당하거나 옥에 갇히고, 또 많은 사람은 믿음을 버리고 배교의 길로 갔습니다. 이렇게 눈에 보이는 상황만 보면 이제 교회는 다 끝난 것 같이 보였습니다. 더 이상 드러내어 예배드릴 수 없게 된 교회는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 산골로 혹은 지하로 숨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럴 때 그들은 바로 이 사도 요한으로부터 편지를 받게 되는데, 그러나 그들이 처한 현실을 생각할 때 과연 그들이 받은 편지가 어떤 위로가 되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편지의 본론을 시작하면서 사도 요한은 하늘의 문이 열린 곳으로 올라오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습니다. 이리로 올라오라. 이 뒤에 일어나야 할 일들을 너에게 보여주겠다는 말씀을 듣습니다. 내가 지금 보는 것이 이 세상의 전부가 아니란다. 내 눈에 보이는 것처럼 교회들이 다 망한 것 같고 성도들이 모두 배교하는 것 같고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은 다 죽는 것 같은 모습이 세상의 전부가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보지 못한 영광스럽고 엄청난 것들이 있음을 사도 요한으로 하여금 보게 하시고 이리로 올라오라고 주님이 사도 요한을 천상의 성전으로, 그 성전에서 영원히 예배드리고 있는 하나님의 피조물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은 지금 요한과 이 땅에 있는 교회를 당신이 보여주고 싶은 세계로 초청하시며 요한에게 직접 말씀하십니다. 이리로 올라오라. 그러시면서 형언할 수 없는 하늘 보좌에 계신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예배의 자리에 함께 머물게 하시고 영원히 이어질 복되고 영광스러운 예배의 자리에 사도 요한을 미리 그 아름다운 환상 가운데 이 땅에 환난 중에 있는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을 위로하고 계십니다. 사도 요한이 환상 가운데 가장 먼저 본 것은 하늘의 문이 하나 열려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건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했고 비로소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와 함께 거니셨던 그 에덴 동산의 그 기쁨과 영광스러움을 회복하셨다는 사실을 상징적으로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이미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예수님 머리 위에 머물렀으며 하나님의 사자들이 예수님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의 몸을 가리켜서 성전이라고 말씀하시고 열려진 하늘의 통로가 되셨다고, 자신이 양의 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예수님을 통해 하늘이 열렸으므로 주님을 통해 누구든지 하늘 성전에 다다를 수 있는 그 생명의 문, 산 길이 열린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요한은 환상 중에 열린 하늘문을 지나 천상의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며 2절에 보니까 나는 곧 성령에 사로잡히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성령에 사로잡히는 은혜가 아니면 설 수 없는 자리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우며 기도의 자리에 나온 이 자리가 우리의 의지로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예수님이 우리의 중보자가 되셔서 그 이름을 힘입고 길이 되시지 않으셨다면 설 수 없는 자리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보게 됩니다. 사도 요한은 2절 후반부부터 그가 본 하늘의 환상을 구체적으로 묘사합니다. 그 말씀 가운데 4장과 5장에 걸쳐서 17번이나 반복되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늘에 있는 보좌입니다. 이 보좌를 중심으로 보좌를 둘러싸고 있는 대상들과 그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사도 요한은 그 어떤 인간의 말로도 표현할 수 없기에 많은 상징과 비유를 가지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 땅의 차원과 전혀 다른 차원에 계시지만 시공간을 초월하셔서 이 세상과 앞으로 오는 세상을 여전히 다스리시고 유지하고 계심을 나타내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요한과 교회에 보여주시는 첫 번째 그림은 그래서 지금 보좌에 누가 앉아 있는지였습니다. 주님은 왜 요한에게 수많은 것 중에 가장 먼저 이 보좌를 보여주셨을까요? 우리는 이 땅을 살면서 힘있고 돈 있고 빽 있는 사람이 통치한다고 이 세상을 다스린다고 생각합니다. 일이 잘 안 풀리거나 생각했던 길들이 막히거나 그 시간이 길어질 때 우리의 마음에 과연 하나님이 이 땅을 통치하시는 게 맞는지 의문이 생기고 두려움과 불안이 찾아옵니다. 초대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이 겪는 상황도 도무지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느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런 교회를 향해 주님이 하늘의 성전의 예배의 광경을 환상 가운데 보여주시면서 처음 보여주시는 그 광경이 하나님께서 여전히 보좌에 앉아 계셔서 온 세상을 통치하시고 다스리고 있다는 사실을 드러내시는 것이었습니다. 여전히 그분의 뜻대로 이 세상이 움직인다는 사실을 선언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당시 모든 사람에게 로마 황제의 보좌는 어쩌면 가장 무섭고도 위대한 자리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사람들은 그 보좌로부터 흘러나오는 그 권력과 돈이 세상을 움직인다고 생각했습니다. 2000년이 지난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다고 우리는 믿습니다. 돈이 그들의 보좌요 신이라는 사실을, 학벌과 권력과 육신의 눈으로 보이는 외모도 사실 이 시대에 누구나 안고 싶은 보좌일 것입니다. 이것만 있으면 내 인생에서 내가 겪고 있는 대부분의 고난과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그렇게 모든 것을 다 걸고 그것들을 추구하는 인생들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내게 돈이 있었더라면, 나에게 건강이 있었더라면, 그때 나에게 그 권력이, 그 지위가 보장되었더라면, 나에게 이런 백과 나에게 이런 줄만 있었더라면, 끊임없이 그렇게 지나간 시간들 속에 우리는 한탄하고 후회하며 또 때로는 우리 마음의 보좌에 끊임없이 앉아야 될 영원할 수 없는 것들을 앉히고 우리는 방황하고 있습니다. 도미티아누스 로마 황제가 세상을 여전히 지배하는 것 같은, 그런데 예수님은 이리로 올라와서 다시 너희들이 보아야 할 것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요한은 올라가서 눈에 보이는 로마 황제의 보좌와 비교할 수 없는 아름다운 보좌와 그 보좌에 앉아 계신 하나님을 보았다고, 온 세상의 진짜 왕을 보았던 것입니다. 진짜 왕 되신 하나님을 배울 때 가짜 행세를 하며 스스로 영광을 구하고 있는 모든 우상들, 한낱 피조물에 불과하면서도 창조주 흉내를 내고 있는 이 세상에 거짓되고 영원할 수 없는 권세들, 그리고 여전히 우리를 두렵게 만들고 우리의 생사여탈권을 쥐고 있는 것처럼 여겨져서 받들고 예배받고 있는 대상들이 사실은 얼마나 의미 없고 초라한 것인지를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 하늘 성전에서 요한이 본 것이 바로 예배 받으시는 하나님이었습니다. 요한은 보좌가 하나 놓여 있고 그 보좌에 한 분이 앉아 계셨다고 묘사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주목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드려지는 그 예배도 결국 우리의 감격과 우리의 만족과 기쁨을 위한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의 예배 받으실 합당한 분이심을 고백하고 그분으로 인해 우리가 누리게 될 은혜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이죠.
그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감격과 기쁨과 만족을 누리는 것은 하나님이 예배드리는 자에게 또다시 주시는 은혜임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전도될 때, 그 주객이 바뀔 때 예배의 타락은 오히려 심각한 영적 타락을 불러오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3절에서 7절 말씀에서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주님을 둘러싼 하늘 성전과 예배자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특별히 천상의 성전의 묘사는 사실적인 것이 아니라 상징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그 중에서 보좌 둘레에 놓여진 24개의 보좌와 그 위에 앉은 24 장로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24 장로들은 누구를 상징할까요? 그것은 바로 구약과 신약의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12지파와 신약의 12사도로 대표되는 하나님의 교회를 말합니다. 그리고 보좌 가운데와 그 둘레에는 앞뒤에 눈이 가득 달린 네 생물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참으로 상상해 보면 기괴하고 참으로 혐오스럽게 생긴 모습일 텐데요. 첫째 생물은 사자와 같이 생기고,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셋째는 얼굴이 사람과 같다고 묘사하며 마지막은 독수리와 같이 생겼다고 증언합니다. 이 생물들이 상징하는 것은 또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찬양하며 예배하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들을 대표하고 있는 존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실은 이 네 생물은 에스겔서 1장과 10장에서 이미 에스겔이 나라는 바벨론에 멸망당하고 그는 일찍이 포로로 사로잡혀와 이제 나라를 잃어버리고 노예의 신분으로 가장 절망스럽고 고통스러운 자리에 앉았을 때 그 화려한 바벨론 도성 그발강가 앞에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환상 가운데 이 네 생물은 동일하게 증거되고 드러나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내가 생각하는 모든 것이 끝났다, 가장 절망스러운 그때에도 끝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그 절망의 시간, 그 고통의 땅에서도 하나님은 그곳에 두신 자신의 백성들을 통해서 예배 받으시기를 원하신다고, 그 자리에서 천상의 하나님 앞에 둘러선 천사와도 같은 이 네 생물의 존재를 보여주시면서 너희를 둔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 그곳에서도 여전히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며 그들을 그 포로의 자리에서 70년 만에 돌이키게 할 것이다라는 약속을 주고 있는 장면을 구약의 에스겔 선지자가 보았고, 사도 요한이 환난 가운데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을 위로하며 이 영광스러운 예배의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생물들의 눈에 대한 묘사는 그들이 가진 지혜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에게 눈은 지혜를 상징했거든요. 이것이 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참된 지혜를 가진 모든 존재, 특별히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만물의 영장인 사람이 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분을 왕으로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한은 고난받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참된 왕과 예배에 대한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너희가 지금 드리고 있는 예배가 얼마나 영광스럽고 복된 것인지를 말씀하시며, 비록 그 자리가 숨어 예배하던 고난의 자리였지만 그 교회를 향한 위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생물과 24장로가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마땅히 올려드려야 할, 그리고 영원히 그 하나님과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하나님이 우리를 아신 것처럼 우리도 그 하나님을 알게 될 그 영광스러운 때에 올려드릴 찬양의 내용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찬양을 이 땅에서 이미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올려드리기를 기뻐하시고 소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마지막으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어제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며 언제나 동일하시며 구속을 완성하시기 위해 언젠가 다시 오실 그 하나님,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영광과 존귀와 감사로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라고 우리는 찬양하고 선포할 것을 도전하고 있는 요한의 메시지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의 예배 가운데 드려야 할 찬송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를 두신 그 자리에서 우리의 삶에 이 찬양의 고백을 담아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예배로 받으시겠다고 우리를 초대하시고, 그 예배의 자리만큼 얼마나 이 땅에서 우리가 누릴 가장 복되고 영광스러운 자리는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도 우리가 선 그곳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예배로 받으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오늘도 이루어 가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비록 여전히 우리의 삶의 자리가 고난이 이어지고 풀리지 않는 인생의 문제들 앞에 진도가 나가지 않는 삶의 연속이지만 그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붙들고 계시며 이미 우리의 머리에 하나님의 교회를 대표하는 24장로의 머리에 면류관을 씌우셨듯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 안에 약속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의의 면류관이 주어졌음을 바라보라고, 그래서 낙심하지 말라고 우리를 다시 한번 일으키시고 예배 가운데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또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기도하시며 특별히 우리 가정에 우리 자녀들 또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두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예배하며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그 예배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